안녕하세요. 칠공팔공 통기타의 박재우입니다. 자, 여러분들 초급, 중급을 거쳐서 이제 고급 과정에 들어왔습니다. 점점 더 멀어져 간다. 걸리는 듯한 느낌을 주면서, 그러면서 해결을 원하는 그럴 적에 하나의 어떤 액세서리 코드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서스포의 코드는. 그래서 D 서스포. 이라란. 자, 디 세븐에서 디 세븐 잡고 멜로디 친 음을 또 건드리는 건 좋지 않아요. 왜냐면 멜로디가 짧아지기 때문에. 만약에 그러면 다시 또 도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멜로디가 그렇게 도, 도 이렇게 들리거든요. 그런 것보다는 피해서. 제가 미도 안 띄고 파도 안 띄었어요. 하지만 미에는 힘이 없어요. 파에만 힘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이거는 뭐냐면 어, 기타는 피아노처럼 페달이 없기 때문에 음을 지속시킬 수가 없거든요. 누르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려면 자꾸 누르고 있는 습관을 들여주세요.
너의 목소리가 그리워도.
자, 도에서 C까지, 밑에는 일단 도가 C 코드 나왔어요. 도미솔. 그죠? C 코드 나왔죠? C가 됐고, 자, 도에서 C까지 반음 몇 개? 도레, 미, 파, 솔, 라, 시. 한 개. 한 개면 도, 미가 장삼도예요. diminish는 단삼도에 되는데 여기 장삼도예요. 그럴 적 뭐라고 코드, 코드인이 바뀐다고 그랬었죠? F 샵 마이너로 보는데 십육 분 쉼표가 이렇게 생긴 거죠. 그죠? 이렇게 생긴 부분은 다 우리가 brushing을 합니다. 뮤트를 하는 거죠. 소리 안 나게. 소리 안 나게. 그래서 처음에 솔이면 이런 식으로 치는 겁니다. 자, 그럼 악보를 보면요. 그 다음에 어, 비 마이너 세븐은 당연히 여기서 나왔죠. 아까 비 마이너 세븐 시, 레, 파샵, 라. 그래서 뭐, 자, 시, 레, 파샵 하고 삼 번 줄 라죠.
불빛들 켜져가면 사랑.
제가 악보상으로는 그냥 치기 편안하게 솔, 솔 이렇게 해놨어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지만 써도 되, 좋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악보에 해놓은 대로 그냥 쉽게 쓰시려면 여러분들이 그냥 그 대신 이 솔을 강하지 않, 밑에 솔을, 삼 번 줄 솔을 강하지 않게. 그 어울릴 만한 음들은요, 우리가 하나 스케일만 정확히 알고 있어도 충분히 다 넣을 수 있어요. 아무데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스케일을 더 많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 스케일도 많이 하셔야 되고 코드를 더. 그래서 그 코드, 코드라는 것이 우리가 수직적 화음이에요. 그죠? 도, 미, 솔, 레, 파, 샵, 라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그걸 갖다가 펼쳐서 우리가 쓰는 거예요. 딴, 딴, 다리라라란 할 적에 그까지 코드를 C로 쓰니까, 그래서 자, 도, 솔, 도, 도, 미, 솔을 써도 되지만 제가 그냥 도, 솔, 도만 썼어요. 뭐 이렇게 써도 돼요. 다 써도 돼요. 여러분들은 편하신 대로 하십니다. 자, 박자가 한 박자 반이죠. 딴, 따. 그 다음에 때론 가슴도 저리겠지 외로움으로 사랑했지만.